요즘에는 매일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하루에 10에서 11km씩 꼬박 뛰고 있는데 폼 롤러의 필요성을 정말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 조금 더 깊숙한 곳까지 제대로 풀어주면 다음날 뛰는 때 훨씬 더 도움이 된답니다. 그리고 속 근육까지 풀어주는 폼 롤러라고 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멜킨의 폼 롤러를 알아보게 되었는데 정말 대박이더라고요. 무려 300개의 돌기와 특허 출원한 제품에 경추와 허리까지 제대로 풀어줄 수 있는 제대로 된 러닝용 폼 롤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종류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. 스탠다드와 프로페셔널. 스탠다드는 조금 더 폭신폭신하고 프로페셔널은 살짝 딱딱해서 보다 제대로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답니다. 하지만 저는 스탠다드로도 충분히 자극이 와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만족감을 느끼고 있었답니다. 특히 66개의 십자형 지압돌기와 66개의 방사형 지압돌기, 거기에 132개의 딥 티슈 지압돌기가 눌러주었고 24개의 서포트 마사지 돌기가 척추 부분을 제대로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놀랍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 사람들이 최고의 마사지 폼 롤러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. 거기에 더해서 운동법 포스터 한 장이 들어있어서 그걸 보면서 따라서 하기에도 너무 좋았습니다. 또한 요즘에는 앉아서 책을 읽거나 컴퓨터를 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그래서 그런지 거북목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목 부분이나 허리 부분을 펴주면서 거북목을 예방할 수도 있으니 더 좋은 자세를 갖게 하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달리기를 하면서 다리 부분을 열심히 풀어주고 있는데요. 확실히 기존 폼 롤러보다 딱딱한 돌기가 있어서 몸 안 곳곳까지 풀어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폼 롤러를 통해서 피로를 풀어주기 때문에 다음날 뛸 때의 컨디션이 너무 달라서 이제는 폼 롤러가 없는 피로회복은 생각할 수조차 없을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발목이나 종아리, 그리고 한번 부상이 왔던 장경인대 부분들도 열심히 풀어주고 있습니다. 하루에 20-30분 정도로 최상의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데는 폼 롤러만한 제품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요즘에 목표는 250km 한 달 마일리지를 쌓는 건데 이 멜킨 멜핏 폼 롤러 덕분에 속근육까지 제대로 풀어주어서 매일매일 뛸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주는 멜킨 멜핏 폼 롤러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.